안녕하십니까, 푸른경매입니다. 자, 오늘 추천드리는 경매 물건은 토지 경매 물건입니다. 2022년 3월 11일 인천지방법원에서 진행되는 토지인데요. 강화군 선원면에 위치하고 있는 토지 경매 물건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획관리지역에 위치하고 있고요. 1441평 한 필지의 토지가 경매로 진행이 되고요. 자, 최저금액은 49%까지 떨어졌고요. 평당 24만원대까지 떨어졌기 때문에 금액적인 메리트는 충분한 경매 물건입니다. 자, 물건은 인천 강화군이고요. 선원면 선행리에 위치하고 있는 토지경매 물건인데요. 자, 4m 비포장 현황도로와 접하고 있고요. 지목은 전입니다. 1441평 계획관리지역 내에 위치하고 있는 토지경매 물건인데요. 자, 오늘 소개에 앞서 최근 2022년 2월 22일경에 발표된 신문기사 내역 하나 보겠습니다. 자, 토지거래 허가구역 초소형 갭투자를 막는다는 동아일보 신문기자 내역인데요. 자, 부동산 거래 신고법 시행령을 개정한다는 내용으로 해서 국무회의 22일 국무회의에서 부동산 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률 시행 및 시행규칙을 일부 개정안이 의결됐다고 발표했는데요. 자, 여기서 확인할 내용, 우리가 토지 관련된 부분은 개정 시행령 시행규칙에서 토지거래에도 자금조달 계획서 제출을 의무화한다는 내용이 포함됐다는 겁니다. 자, 6억 원 이상의 토지를 취득하는 경우 의무적으로 제출해야 되고요. 자, 수도권, 광역시, 세종시에서 지분을 쪼개 땅을 사는 경우 또는 지분거래가 아니어도 1억 원 이상의 토지를 취득하는 경우에는 계획서를 제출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동안은 자금조달 계획서의 제출은 의무화하지 않았는데요. 이렇게 이제 발표가 되면서 매매 시장에서는 자금 조달 계획서를 의무적으로 제출해야 되는데, 이제 경매에 대한 좋은 장점은 자금 조달 계획서 필요 없다는 겁니다. 간소화된 방법으로 저가에 경매로 구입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토지 경매 시장에도 수요가 더 몰릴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자, 물건의 위치입니다. 자, 2차선 포장도로에 접하고 있는데요. 포장도로와 연결되어 있는 4m 포장도로를 통해서 들어오게 되면 마을 내, 술간마을이란 마을 내에 위치하고 있는 토지경매 물건이고요. 자, 포장도로에서 연결되어 있는 토지까지는 비포장도로입니다. 비포장도로가 연결되어 있고요. 자, 한 필지의 토지입니다. 바로 뒤쪽에는 임야와 연결되어 있는 계획관리지역 내 토지경매 물건이고요. 자, 토지의 모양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닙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감정가 대비 많이 유찰된 부분도 있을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자, 현장 전경을 로드뷰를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차선 도로변인데요. 2차선 도로변 주변에는 농경지와 마을 내 낮은 임야들이 어우러져 있는 모습이고요. 주택들, 농가 주택들이 형성이 되어 있는데 2차선 도로변에서 연결되어 있는 이 포장도로를 통해서 들어오게 되면, 자, 반대편 쪽에 있는 임야와 연결되어 있는 마을과 인접한 지역, 한 요 정도의 토지가 나와 있는 걸로 확인이 됩니다. 자, 위치를 좀 더 안쪽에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토지를 진입하기 위한 그 포장도로, 비포장도로와 연결되어 있는 부분 쪽인데요. 자, 바로 앞쪽에 자, 이렇게 비포장도로를 통해서 진입하게 되어 있습니다. 인근에는 농경지와 주택들이 형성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자, 포장된 도로에서 비포장도로를 들어가게 되면 임야와 바로 연결되어 있는 요 정도 위치에 토지 경매 물건이 위치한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자, 사건번호 2021 타경 2396 사건이고요. 감정가는 7억 500, 최저가는 3억 4,500까지 떨어졌는데요. 자, 감정된 가격 평당 48만 9천원대에 감정이 됐고요. 두 번 유찰되면서 최저금액은 평당 24만원대까지 떨어진 금액입니다. 자, 강화군 선원면 선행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225-1번지 한 필지의 토지가 진행이 됩니다. 지목은 전이고요. 자, 3월 11일 인천지방법원에서 진행되는 경매 물건. 자, 토지 이용계획 확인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목이 전이란 부분 나와 있고요. 개별 공시지가 2021년도 1월달 기준에서 제곱미터당 74,700원인데요. 자, 개별 공시지가는 최근 5년 사이 꾸준하게 상승을 하고 있는 지역입니다. 자, 공시지가 평당 가격으로 나눴을 때 24만 6천원인데요. 거의 최저금액, 현재 진행되는 최저금액과 거의 동일한 정도의 금액입니다. 자, 계획관리지역이고요. 자, 여기서 확인할 부분은 역사, 문화, 환경 보존지역에 포함이 되어 있다는 토지라는 겁니다. 추후에 건물을 짓는 데 있어서는 지자체와 협의가 필요한 부분이고요. 좀 더 자세하게 건물을 짓는 데 있어서는 확인이 필요한 그러한 토지라는 거고요. 자, 농경지로 활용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는 경매 물건이고요. 자, 상세한 내용 보겠습니다. 선행리 225-1번지 지목 전이고요. 1441평의 토지입니다. 자, 채권자는 한국농어촌공사고요. 자, 주도로는 84번 국도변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경매를 신청한 청구액은 한 2억 3천 정도의 금액이고요. 자, 도로 조건은 바로 앞쪽까지 비포장 도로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개별 공시가 내역 확인했고요. 감정평가된 내역은 작년도 2월 달이기 때문에 딱 1년 전에 감정이 이루어진 경매 물건입니다. 자, 세부 내역 보면은요, 계획관리지역이고 부정형 왕경사지라는 얘긴데요. 자, 직사각형 모양의 토지는 아니고 좀 전에 보신 것처럼 부정형 토지고요. 임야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좀 경사가 있는 토지라는 겁니다. 자, 농지이기 때문에 농지 취득 자격증명을 발급 받으셔야 되는데요. 자, 관할 면사무소죠. 선행 면사무소를 통해서 농취증 발급 부분도 확인이 필요한 부분이고요. 현재는 묵전 상태입니다. 묵전 상태이기 때문에 농지를 활용하는 데 있어서는 면사무소에서 충분히 체크를 해봐야 될 부분입니다. 자, 수목 10주가 포함이 되어 있는 거고요. 자, 창고 면적이 있는데 추후 화면에서 확인해 보겠지만 창고는 매각에서 제외되기 때문에 낙찰 받고 나서 명도하는 과정이 필요할 것으로 예측이 되는 경매 물건입니다. 자, 감정가 대비 한번 유찰됐고요. 경매 진행 과정을 보면 최저가 70%일 때 금액 4억 9,300인데요. 평당가로 나눴을 때 이 34만원 정도의 금액입니다. 34만원 정도의 금액인데 입찰에 참여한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 한번 유찰됐고요. 49% 3억 4,548만원부터 경매가 진행이 됩니다. 최저 금액은 23만 9,750원 정도의 금액입니다. 자, 2022년 2월달 기준했을 때 선행리 마을 내 동일 유형의 계획관리지역 토지입니다. 동일 유형입니다. 평지에 있는 계획관리지역이 아니고 임야와 어우러져 있는 완경사지 정도의 동일 유형의 계획관리지역의 시세는 평당 한 45만원에서 50만원 정도가 적정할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자, 매각 물건 명세서인데요. 최선순위 근저당은 한국농어촌공사입니다. 채권액은 6억 7,683만원이고요. 자, 조사된 임차 내역은 없기 때문에 소유주가 점유하는 걸로 예측이 됩니다. 자, 비고란을 보면은요, 현 농취증 발급받아야 된다는 부분 확인이 되고요. 농취증 발급받아야지만 소유권을 취득할 수 있는 경매 물건입니다. 자, 수목 10주가 토지에 포함돼서 경매가 진행이 된다는 내용이 나와 있고요. 제시의 창고, 자, 목조 슬레이트 약 50제곱미터입니다. 자, 약 창고 한 15평 정도인데요. 이제 매각 대상에서 제외되기 때문에 낙찰 받은 이후에 자, 명도를 통해서 인수하는 과정이 필요할 것으로 예측이 되고요. 가격적으로 본다면은 감정평가된 금액으로 보니까 한 300만원 정도이기 때문에 적정한 금액 소유주와 협의해서 인수하는 방법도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경매 물건입니다. 자, 전경사진 보겠습니다. 2차선 도로변에서 바로 접해서 들어올 수 있는 포장도로고요. 현재 경매 물건의 위치는 임야와 어우러져 있는 마을 내 접한 요정도 위치에 위치했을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자, 진입단은 비포장도로와 포장된 도로에 진출입하는 초입 쪽의 전경의 모습을 보고 있고요. 자, 경매 물건의 토지입니다. 임야와 연결되어 있는 지목이 전인 묵전 상태의 토지인데요. 자, 비교적 평지는 아니고 경사가 좀 있는 모양의 토지 경매 물건입니다. 자, 토지에는 수목이 10그루 정도 포함이 됐는데요. 10그루가 지금 포함된 내역의 수목의 전경의 모습이고요. 바로 옆쪽에는 제시의 창고가 15평 정도의 창고가 형성이 되어 있고요. 창고는 그렇게 활용도가 높아 보이지 않습니다. 자, 이런 창고 부분은 이제 협의를 통해서 우리가 일정 비용을 주고 인수하는 것이 좀 더 합리적인 방법이라고 평가가 됩니다. 자, 이상으로 2021 타경 2396 사건이고요. 자, 선행리에 위치하고 있는 계획관리지역 내 1441평 토지입니다. 최저가 49%까지 떨어졌는데요. 한 번 더 떨어지기는 힘들어 보이는 물건이고요. 이번에 입찰에 참여해서 적정한 낙찰 가격을 잘 선정해야 될 물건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자, 토지 매매 물건도 주변에 보니까 많지 않았고요. 자, 선행리 쪽이 최근에 공시가격이 계속 오르는 만큼 토지 매매 가격도 꾸준하게 오르는 지역이기 때문에 투자용 토지로도 적합한 경매 물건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오늘 인천 지역 토지 소개해드렸는데요. 그 외 고양, 파주, 양주, 의정부시 지역 또는 부천, 김포 지역도 관심 있는 물건이 있으시다면 저희 푸른경매 쪽으로 언제든지 문의해서 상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3월달 진행되는 더욱 좋은 경매 물건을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